안녕하세요. 여행을 좋아하는 멜로망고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대만 10일 동안 다녀온 대만 영상, 그 영상 중에 첫 번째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항공사는 이스타 항공을 이용했고요. 제가 집이 제주도라서 제주도에서 이게 직항 비행기가 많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대만에 직항이 있어서 제주도에서 직항을 이용해서 대만을 다녀왔습니다. 공항 내부에 들어가시면 면세점이 조그맣게 있습니다. 자, 편의점도 조그맣게 하나 있습니다. 라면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라면 드시지 말라고 하는 이런 표지판도 있네요. 비행기는 저녁 비행기였고요. 도착 시간이 현지 시간으로 11시 50분 도착이었어요. 입국 신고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행 처음 다닐 때 입국 신고서까지 걱정하던 때가 있어가지고 저 같은 분이 또 있으실까 해서 한번 한컷 찍어봤습니다. 자, 현지에 도착하니까 비가 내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타이중까지 가야 되는데 아이들도 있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내려서 이렇게 나가시는 건 어렵지 않고 그냥 도착, 사람들이 가는 곳 쭉 따라서 가시면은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알레이브 도착. 여기서 찍으면
자, 나가시면은 이렇게 나가시면은 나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여행지원금 추첨하는 곳 있잖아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이게 여행지원금 이제 요거 추첨하실 때 10초 동안 하는 건데 저는 모르고 이 10초를 그냥 다 기다려봤던 거예요.
제일 먼저 누가 할래요? 제일 먼저 누가 할래요?
이렇게 이제 QR코드 스캔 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동전, 떨어지는 동전을 선택하는 건데 저는 이걸 모르고 처음에 그냥 계속 기다렸던 거예요.
과연 기회를 잡으래요. 잡으래요, 기회를.
10초 지나면 허무하게 당첨이 안 됐네요. 그래서 이런 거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꼭 잘 선택하셔가지고 여행지원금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끝까지 오시면 여기 에스컬레이터 무빙워크라고 하죠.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렇게 내려가시면 이 아래 오른쪽으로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있습니다. 이지카드 여기서 사시면 돼요.
자, 반대쪽으로 이렇게 또 통로가 있는데 여기서 다시 또 이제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버스 타는 곳이 있습니다. 버스 표를 구입하는 곳이 저 끝쪽에 있습니다. 자, 그쪽에 보시면 이렇게 줄 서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타이중 가시는 이제 버스표를 살 수가 있습니다. 저 시계 보시면은 12시 46분이죠. 예, 그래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나와서 이제 택시를 탔고요. 택시는 밖에 나오시면은 우버 뭐 호객행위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저는 3,000 대만 달러에 타이중까지 아이들도 있어서 그때 당시에 비도 오고 그래서 바로 여기도 그냥 택시 타고 이동했습니다. 호텔 이름은 선하오 타이중 호텔.
자, 들어오세요. 자, 우리 12층.
이날이 명절 전이라서 호텔의 선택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호텔 가격도 비싸고 호텔 내부는 뭐 보통 좋거나 나쁘지 않고 그냥 무난한 수준이었습니다.
자, 이제 호텔에 지금 도착해서 짐 풀고 편의점에서 맥주 한 캔 사왔습니다. 자, 맥주 한 캔 먹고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서 원래 가방을 찾는데 우리가 11시 50분쯤에 공항에서 나왔는데 가방을 찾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한 20분 이상 걸려가지고 가방을 찾고 나와서 복권인가 그 럭키 박스인가 그 이제 추첨을 하니까 12시 40분 이미 버스는 지나가 버려가지고 지금 그래서 택시 타고 지금 와서 이제 편의점 갔다 체크인하고 편의점 갔다 오니까 새벽 3시네요. 지금 3시 반? 3시 반쯤 됐네요.
자, 맥주 한 캔 먹고 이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몰랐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밖을 보니까 와, 바로 앞에 까르푸가 있네요. 호텔 바로 앞에. 자, 지금 영업시간 검색해 보니까 아침 9시부터 오픈하네요. 자, 바로 까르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르푸에서 뵙겠습니다.
대만에 오실 때 핸드폰 충전 케이블 같은 거 잘 챙겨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여기서 이제 충전, 저희 4인 가족이라서 충전 케이블이 부족해서 한 개 정도 사려고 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 편히 살 수 있는데 다이소도 많지 않고 그 마트에 왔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10,000원 돈, 14,000, 5,000원 정도 기본 정도 그렇게 돼서 사기가 굉장히 좀 힘들더라고요. 싸게 사실 수 있는 방법은 야시장 가시면 케이블이나 이런 종류 많이 파는 곳 있거든요. 거기서 사시는 게 제일 싼 것 같습니다.
네.
자, 제가 술을 좋아해서 자, 술 코너 한번 와서 기본적으로 가격 한번 봤네요.
이런 거. 이거 유명한데? 예? 갈 때 이거 하나 준다고 사갈까?
이게 얼마야 그러면?
45,000원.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죠?
발렌타인도 있네.
이거 까발라는 거 까발라. 가격 정보 있어. 그게 아니라 위에 게 까발라잖아.
여기서 뭐
네 개가.
泡面。刚才刚刚不说给爸买一包。
18맥주 사가야 되는데?
목소리 나오니까
종류별로. 응. 여기 위 아래 다 꺼냈어. 분리수. 여보, 그건 자기가 자막을 안 넣는 게 낫겠다.
너무 종류가 많아서. 와, 닥터큐 젤리 이게 얼마지?
엄마, 엄마, 엄마.
자, 이게 18일만 유통된다는 18 맥주네요. 자, 병맥주.
자, 한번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저 아줌마한테 알아봐달라고.
자, 물건 가격이 안 나왔네요. 자, 140달러네요. 140달러.
아니.
자, 이게 뭐예요?
모찌예요.
모찌 가격이 얼마지 이게? 하나에 56, 55.
얼마예요, 하나로?
네.
아버지 얼마냐고요?
이게 하나에.
가격 비교해봐야 돼. 마트마다 다 틀려. 멀리 이렇게 찍어서 가격이랑. 근데 여기 물건이 별로 없다.
자, 파파야네요.
저기 있다.
어머니 파파야. 자, 구아바네요. 구아바. 와, 얘도 엄청 크다. 이거 하나가 엄청, 와, 엄청 크다. 이름이 주주비? 사과 같은데요? 외형이 사과같이 생겼네요. 자, 제가 어떤 라면이 가장 맛있냐고 물어봤더니 요거 추천해 주시네요. 여기 일하시는 분한테 어떤 게 가장 맛있냐고 물어봤는데, 이게 가장 맛있다고 해주셔가지고 이거 일단 사봤습니다. 자, 이게 무슨 사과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묘한데?
밀키스의 딸기가 진짜 맛있어.
이게 사과인데 약간 물컹, 아니다, 완전 아삭거리진 않는데 사과향을 살짝 나면서
와, 그거 좋아요. 그거 좋아요.
아, 무슨 먹어본 과일 맛인데.
사과대추 맛 나지 않아요?
사과대추 맛.
응.
맞다.
아, 사과,
조금 딱딱하지 않은 사과대추.
사과대추가 더 커져서 <laughs> 맛도 좀 덜하고.
사과대추가 덜 달아.
맞다. 딱 사과대추 맛이다.
그 내일하고 모레 문 닫아.
자, 이게 나왔는데 무슨 고기, 무슨 맛이 어떨까?
여보, 여기 와봐.
약재 냄새가 좀 나네. 아,
왜요?
얼큰한 이게 뭐라 그럴까? 약간 육개장 같으면서도
얘네 거 나오면은,
이게 내 거 아니에요?
갈비탕에 무슨 국물이 있으면서도 살짝 매콤한데 면이 있는 그런 느낌? 맛이 어때?
여보, 고기가 없어, 자기 거에.
사골맛.
고기를 얹어봐.
네네네.
여기 있네.
자, 고기 젖어가지고 다 밑으로 들어가서 그래.
내 스타일이다.
이거 뭘 주셨나 이게? 이거 넘은 거라고? 짜샤이 같은 건데 양념이 안 된 짜샤이 같고, 이거는 고추기름. 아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무슨 맛이에요?
사골 맛이에요, 사골.
사골 맛?
네.
근데 면이 조금 안 익은 느낌인데? 한번 면 먹어보세요.
그냥 많이 안 익었어요.
면이 우리가 먹던 딱 익은 맛이 아니라 약간 그냥 밀가루를 물에 넣었다가 뺀 맛? 그렇지 않니?
라면 면인데 밀가루 라면 면.
응. 맞아요. 자, 한번 건너보실게요.
이건 아까 여기 서봐.
都有。 <laughs> 아, 되게 예쁘다. 이거 뭐 딸기.
맛있겠네.
먹게. 우리 저쪽에 넘어가서 아이스크림 먹자.
약간 뽕리수 냄새.
응. 진짜 뽕 생겨야 돼.
아이스크림 콩냄새. 맞아, 이마 좀 빨갛지 않아?
여보, 이게 Thank you. Wow.
Chopstick. Chopstick.
이게 얼마였지?
엄마 저거 차 주는 거 같은데?
형아 잠깐 줘봐. 뭔데?
얼굴.
자, 펑지아 야시장 가려고 이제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내 핸드폰을.
우와, 구슬치기.
여기 있다. 엄마.
알았어, 알았어. 지금 해. 여기에 구슬을 넣어서 이
야, 제발 도지마 가볼게요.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데다가 구슬을 맞추면은 이 배수로, 여기 이 배수를 주는 겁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많아.
이게 그거 야, 이거 하고는 다가 뭔 맛이야? 뭐야? 가까이 와서. 나 혼자 산다 해서 너무 맛있게, 응? 먹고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먹는데, 자, 그냥 딱 생각했던 그 맛이네요. <laughs> 자, 그냥 딱 한 번쯤만 먹어볼 정도? 다음은 안 먹겠습니다. 한 번만 딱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먹어보는데, 두 번은 없습니다.
야, 근데 양이 너무 작다. 너무 비싸다, 야시장 여기.
맛평가해주세요. 맛평가해주세요. 아,
그냥 그저 그런 맛.
에.
부드러운 맛. 완전 맛있진 않고.
소세지 같은 거. 알아서 드셨겠죠?
치킨롤, 치킨롤 먹어볼게요.
네, 먹으세요.
그냥 닭고기 이거야.
이거 치킨 다진 거네. 다져가지고 이거 나왔잖아.
Thank you.
也可以哦。
이게 제일 맛있다.
来哦，不要玩，可以出来。
나 혼자 산다에 나온 건 엄마가 다 먹어보려고 한 거야.
이 자리가 나 혼자 산다에 나와서 앉았던 자리. 자, 먹어봅시다. 자, 이게 무슨 맛이냐면
好，谢谢，谢谢。
엄마, 나 아는 한테 찾았어요. 엄마,
来，你好，可以跟我点啊。
저 유리병 있지?
来，你好，可以这里点哦，要来一杯吗？来这里点哦。
아, 나도 하나 먹을래요.
哎，你好，这一点呢，有黑糖鲜奶粉圆、香草奶冻、珍珠奶茶，你好。
근데 진하진 않다. 약간 달콤한데 그냥 야시장에서 먹는 맛.
来这边点来一杯 吗？来，可以跟我点哦。
자, 요게 하나에 60 타이완 달러. 60달러. 60달러면은
一下。
엄마,
자, 비가 와서 펑지아 야시장 갔다가 비가 너무 와서 일단 택시를 탔습니다. 자, 그냥 일반 택시 탔는데 매다 요금이 135달러부터 시작해요. 135원 이렇게 써요.